온 가족을 위한 건강기능식품 막스그라.
검찰총장 심우정이 이십칠 시간 이십 분 동안 고뇌를 했다 하는데, 고뇌는 개뿔이. 내가 보기엔 이십칠 시간여간 홍석현 카르텔과의 뭔가 딜이 있었다고 나는 의심을 하는 거고, 아니면은 그 사이에 김건희가 지 남편 깜빵 탄핵당하면 완전 깜빵 무기징역, 최소 무기징역에서 사형이고, 그러면 자기도 되잖아. 자기 엄마 최은순하고 같이 세트로 줄줄이 비엔나로 수갑 차고 형무소로 들어가서 재산 다 탈탈 털리고 떼는데, 자기 남편 구명 활동을 해서 자기도 살아보려고 극단적인 행동을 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지. 아무 홍석현이 죽이라고 그러면 김건희도 나락으로 가는 건데, 본격적으로 지시 내리면. 그래서 김건희가 이번에 심우정 검찰총장의 직위원 판사의 구속 시간이 문제였다 하면서 윤석열 석방시킨 그 배후에 나는 홍석현이 대한민국 권력 끝판왕이라서 잠시 그럴싸하다, 수가 별로 안 보이니까 얘를 풀어주면서 임기 단축 개헌, 자진 사퇴하겠다 발표를 하면서 어떻게든 판을 뒤집어 엎어보자 하고 잠시 흔들렸다고 나는 판단을 했는데, 그게 맞을지 안 맞을지 난 몰라. 나는 빨대다 뭐다 없어요. 휴민트 없어요. 나는 방구석 유튜브에서 지난 기사들이나 현재 기사들 다 유출해서 어떻게든 대가리 짱구를 굴려가지고 퍼즐을 맞춰보는 사람이지. 김건희가 독단적으로 설쳐서 석방을 시켰을 가능성도 없지는 않아. 아무 승산이 없는 싸움인데, 일단은 김건희 대가리 수준에서는 우리 오빠 석방이라도 어떻게든 시키면 뭔가 돌파구가 생길 것 같아서 그랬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은 좀 해볼 필요가 있어. 나는 내 주장을 무조건 무지막지하게 떠먹이고 주입시키고 강요한 사람은 아니야. 그래서 김건희가 독단적으로 친윤 서울대 법대 카르텔 요쪽들을 자기가 총동원해서 어떻게든 독단적인 내부 쿠데타를 벌였을 가능성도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지금 제이티비씨 조선의 스탠스가 바뀌진 않았어. 계속 깐단 말이야. 탄핵시키자고. 그런 스탠스라고. 스탠스가 갑자기 변화하기도 힘들고 그렇게 변화하지도 않았어요. 탄핵 인용으로 가는 판인데 김건희와 서울대 법대의 친윤 카르텔들이 어떻게든 내부적으로 홍석현 회장님은 이미 정해놨는데 탄핵시킨 다음에 거봐라 제왕적 대통령제의 문제점이 이렇게 많지 않냐 하면서 빌드업해서 개헌을 할 심산이었는데, 독단적으로 김건희와 요 서울대 법대 친윤 카르텔들이 쿠데타를 벌여서 이런 짓거리를 했을 가능성도 있다. 이런 가능성은 열어놔야지. 며칠간에 이들의 실패한 내부 쿠데타로 끝날 수도 있어. 왜냐면 탄핵 인용이 이번 주에 되면 끝나는 거 의미가 없잖아. 석방 돼봤자 의미 없잖아. 탄핵 인용되면 바로 대통령 임기가 끝나는 것이고, 임기 단축 개헌을 주장 발표할 시간도 없고 임기 단축을 하기는커녕 그냥 임기가 끝나버리는 건데. 계엄령은 홍석현이 배후야. 빼박이야. 미국 민주당, 일본 자민당과 함께 획책한 게 이번 계엄 사태였어. 트럼프 임기 시작이 일월 이십일이었는데 트럼프 임기 시작하면 옴짝달싹 못하는 별 수를 쓸 수 없는 판이 구축되니까 급하게 내란 사태를 십이월 삼일 날 획책한 걸로 보여져. 바이든 임기 내에 하자. 군대를 움직이면은 미국 씨아이에이랑 주한 미국 대사관은 다 알아.
그리고 전시작전권은 또 미국에게 있기 때문에 군대가 조금 움직인다. 이런 통신망 전부 감청 도감청 되기 때문에 모를 수가 없어. 이게 수개월간 준비한 건데 미국 민주당이 알고 있었던 거고 모르는 척하고 있었던 거야. 근데 이게 실패하니까 바로 모르는 척. 그리고 윤석열 거리두기 하고 막 이랬잖아. 그래서 윤석열이 지금 석방됐다고 해서 제이 계엄 사태 못 벌여. 트럼프 임기가 시작됐기 때문에. 트럼프의 씨아이에이, 트럼프의 주한미국 대사관이기 때문에 윤석열이 지금 잠깐 깔짝 석방돼서 무슨 이 차 계엄 사태야. 그거 불안회로 자꾸 돌리는 유튜버들이 있더라고. 그거 좀 불순해 보여, 의도가. 트럼프 임기 때는 계엄령 못 벌여. 내란 사태, 쿠데타 절대 못 벌여. 검찰총장 심우정이 김건희의 마약 사건을 퉁쳐주고 카바쳐주고 묻어주고 인천지검장에서 검찰총장이 되었다는 열린공감티비의 방송, 그거 굉장히 신빙성 있는 얘기더라고. 빼박 맞는 사실이고, 완전 김건희의 꼬봉인 심우정 검찰총장이 또 친윤 꼬봉이고, 지귀연 판사도 서울대 법대 카르텔 아니야. 한참 선배 검찰총장 출신이다, 헌재 재판관 출신이다, 서울대 법대 드글드글한 친윤 카르텔 선배들이 개인적으로 압박을 해서 구속 시간의 문제 요거 꼬투리 잡아가지고 어떻게든 석방을 시키는데 성공은 했지만 요거는 며칠 천하야. 내가 보기엔 그래. 왜냐면 홍석현 회장은 윤석열을 지켜주네, 임기를 계속 연장시키네 관심이 없는 사람이야. 그자의 최종 목표 지향점은 내각제 개헌이야. 그러면 윤석열은 내란 사태 실패하기 때문에 얘를 소재로 제왕적 대통령제 폐해를 설명하기 쉬워지니까 이렇게 쌍욕을 하면서 대통령제가 문제라는 거, 그 명분으로 대통령 권한 약화하는 개헌을 한데 쓰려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변함없이 제이티비씨, 티비조선, 중앙일보 애들이 내란 사태 때 우리 편처럼 느껴지는 단독 기사들을 내면서 죽이기로 했던 거였지. 근데 지금 갑자기 스탠스 바꾸기도 힘들고, 그래서 이 이십칠 시간 길게 끌면서 윤석열 석방을 결정내게 된 것은 홍석현이 잠시 넘어갔을 수 있다. 왜냐면 수가 안 보여서 윤석열 석방시켜줘서 임기 단축 개헌을 발표하게 하고 개헌을 하겠다는, 맘대로 잠시나마 멍석 깔아줄게, 설쳐봐 이랬을 수도 있고, 두 번째 시나리오는 김건희랑 친윤 카르텔, 서울대 법대 카르텔들이 내부적으로 쿠데타를 일으켜서 우리 윤석열 한번 살려보자 했다가 아니 아니 아니야. 홍석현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빌드업을 몇 달간 제왕적 대통령제가 문제라고 판을 깔아왔는데 이제 와서 갑자기 판을 뒤집어 엎기 힘들어. 탄핵 인용 자체를 막을 방법은 없어. 프로 탄핵이야. 왜냐면 탄핵은 헌법재판소 그 단어만 봐봐. 헌법을 재판하는 데야. 헌법을 위반했냐 안 했냐, yes no로 탄핵이냐 아니냐야. 이게 형사재판으로 징역 십 년 이내 이십 년 이내 무기징역 이내가 아니고 yes no야. 탄핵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헌법을 위반했냐 안 했냐를 판단하는 데가 헌법재판소 아니야. 그래서 탄핵을 안 당할 수가 없다고. 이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탄핵이야. 그래서 이거를 결과를 돌릴 수가 없어. 아무리 윤석열 똥, 홍석현 똥이 묻은 헌법재판소 재판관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어떤 미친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가 윤석열이 헌법을 위반한 게 없었다, 하나도 없었다, 하나라도 헌법을 위반하면은 탄핵인데 단 하나도 헌법을 위반한 게 없었다는 게 나와야지 기각을 내릴 수 있는 건데 이건 불가능하다고. 그래서 법조인 수십 년간 쪽팔리는 일이고, 이재명 정권 창출되면 지 인생 나락으로 가는데 헌법재판관들이 그런 리스크가 큰 결정을 할 수는 없다고. 탄핵은 되는 건 확실이야.
무작정 불행회로 돌리면서 됐다 이런 거는 적폐들이 원하는 판이라서 그것도 싫고, 그렇다고 무작정 행복회로 돌리면서 탄핵돼요 돼요 그것만 주장하고 싶은 건 또 아니야. 불안해하지 말자. 불안해지면 우리 민중들이 적폐 세력들이 원하는 윤석열이 자진 사퇴 안 된다. 와, 그게 어디야. 아우, 감지덕지다. 이러면서 개헌하자는 거에 선동당할까봐 내가 얘기한 거야. 불행회로 돌리지 말자. 그래서 아, 백 퍼센트 탄핵 되겠네 이러면서 또 희망회로. 너무 우리나라 국민들이 거시기한 부분이 뭐냐면 너무나 흑백 논리야. 둘 중 하나라고. 우리 편 하면 내 편, 내 편 아니면 적. 안심하자 그러면 안심이고 불안하다 그러면 아, 록봉이가 이거 불안하다 그랬어요. 너무 흑백 논리 두 가지에서 선택을 하려고 그래. 중간이 없더. 지금은 살짝 좀 중간적인 입장을 봐야 돼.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판단하자 이거야. 그런데 조금은 행복회로 쪽에 가깝다고 보면서 이성적으로 흔들리지 말자 이거야. 불안해하지 말고. 불안해하면 적폐들이 원하는 판이 구축되니까. 분노하지 말자는 것과 또 다른 의미야. 분노하고 헌재 게시판에 글 쓰고 집회에 참석하고 여기저기 인터넷에 글 쓰고 분노 표출은 해야지. 근데 우리가 심리적으로 멘탈이 흔들리면 안 되는 거야. 심우정은 완전 슈퍼 적폐잖아. <laughs> 심대평이 자기 아빠야. 천구백사십일 년생. 열 살 많은 전두환한테 똥꼬를 타주고 김종필이랑 한패가 됐던 이지 돈과 권력을 누렸던 게 심우정 검찰총장의 지 애비라고. 심우정은 자기보다 아홉 살 많은 윤석열한테 똥꼬를 빨아주고 김건희 똥꼬 빨아주고 그러면서 똑같은 인생을 사네. 하하, 아버지랑 똑같은 인생이야. 아주 멋져. 이 대에 걸쳐서 장인 정신이다 야. 마구 할타의 장인. 지 애비도 전두환 또 김종필과 한패였는데, 김종필이 원래 내각제 개헌의 창시자야. 우리나라에서 일본식 내각제를 도입해서 친일파 매국노 후손들이 청산당하지 않는 세상을 만들자고 시작을 한 게 김종필이었어요. 김종필과 한패였던 게 심대평인데 그 아들놈 심우정도 유사 내각제 파겼지 당연히. 그래서 김종필은 정치판을 재산을 조단위로 축조해놨기 때문에 김대중 꼬시기, 김영삼 꼬시기 계속하다가 내각제 개헌을 못 이뤘어. 그래서 바톤 터치한 게 홍석현이었다고. 내각제 개헌 최고봉이 홍석현으로 지금도 하고 있는데 이제 막판이고 이제 끝났어. 내각제 개헌도 불가능해 현실적으로. 대선 때 어떻게 내각제 개헌을 하니? 그러니까 유사 내각제지. 대통령 권한 약화 개헌. 그래서 얘네들도 지금 한동훈이 이천이십팔 년 총선 때 대선을 같이 하자. 자기 대통령이 약속해야 된다 했어. 이번 대선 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거를 직감했지. 문재앙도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 한동훈하고. 그래서 지금 승기가 이재명 쪽에 우리 민주 시민에게 돌아선 거야. 우리가 승기를 잡았어. 원래 승기가 있었는데 잠시 불안했지만 얘네들이 지금 대세는 아니야. 세력 싸움 이런 게 있잖아. 적폐 세력들 사이에서. 친윤 핵심인 이철규랑 장제원 조직위를 한동훈. 왜냐면 홍석현의 배후가 한동훈이야. 친문 카르텔의 꼬봉. 근데 한동훈이 검찰 캐비넷 깐다 협박을 해서 친윤 핵심 두 명을 시범 케이스로 날리는 모습을 보이면서 압박을 하니까 밤을 새워서 대가리를 굴려서 어떻게든 윤석열을 석방시키고 기사 회생할 수 있는 신의 한 수를 골라줬어. 진짜 대가리는 좋아. 별 수가 보이지 않는데 구속 시간이 문제였다. 요거를 물어뜯으니까 또 지귀연 판사라고 서울대 법대 한참 후배 카르텔 얘한테 각종 육십 대 칠십 대의 헌재 재판관 출신이다, 법무부 장관, 검찰총장 출신, 서울대 법대 대선배들이 막 압박하고 이래서 직위원도 아, 알았어요 그러면서 석방을 해주기로 결정을 내리고, 거기에 심우정 검찰총장도 김건희와 윤석열과의 카르텔이 있어서 검찰총장까지 벼락 출세하니 어떻게든 석방을 해줘야 되겠다고 결정을 내렸는데, 친한파, 친한계라고 할 수 있는 검찰의 특수본 본부장이 한동훈의 현대고등학교 이 년 후배야. 서울대 법대 후배고, 같은 고등학교 출신에 같은 대학교 같은 과면 존나 친해. 특수본부장이 한동훈의 오른팔이고 꼬봉인데, 얘가 홍석현이 배우니까 친한계 특수본부장이 개겼잖아. 그래서 이십칠 시간 동안 이게 결론이 안 났어요. 친윤계라고 할 수 있는, 또 친김건희계라고 할 수 있는 심우정 검찰총장이 빨리 결론을 못 내리고 특수본 쪽에서 압박도 하고 이래서 이십칠 시간 동안 시간을 벌였는데, 나는 이 시간 사이에 홍석현 회장님과 친윤 거지 카르텔들이 남은 잔존 세력들이 김건희와 함께 총결집해서 딜을 쳤다고 나는 유추를 했었어. 그래서 잠시나마 임기 단축 개헌을 주장하고 자진 사퇴하는 거 잠시 좀 해보면서 기사회생할까. 왜냐면은 장제원이다 이철규다 어떤 상황이거든. 깜빡 가니까 윤석열 못 살리면. 근데 이게 홍석현이 넘어간 것인지 아니면 이들만의 독단적인 쿠데타인지, 내부 쿠데타. 홍석현 회장님의 의중, 그 스탠스는 이제 윤석열을 담그는 거야. 그래야 내각 재개헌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기니까. 그래서 몇 달간 제이티비씨다 중앙일보다 티비조선이다 다 내란 공범들 조직위를 했었는데, 그래서 며칠 천하로 끝나는 이런 쿠데타를 벌인 것은 아닌가 하는 의심도 들어. 김건희를 중심으로 한 친윤 카르텔들이. 그래서 이십칠 시간 동안 결론을 못 내리고 그랬는데, 이때 홍석현 회장과의 딜이 있었는가, 아니면 홍석현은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홍석현이 배후인 한동훈의 친한계의 특수본 본부장과 계속 싸웠나. 검찰이 홍석현한테 반기 든 걸 수도 있어. 너 지적도 그거 맞아. 그래서 내가 내부 쿠데타라고 언급을 한 거지. 왜냐면 검찰은 이제 못 되거든. 이재명 정권 되면. 윤석열 깜빵 가면 친윤계 검찰들도 다 되는 거거든. 그래서 모르겠다, 아, 몰랑 그러면서 윤석열 석방시키고 어떻게든 살려보자 한 건데, 이게 며칠 천하로 끝날 것 같아. 나는 느낌이가 그래. 왜냐면 지금 이제 와서 윤석열이 석방돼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제이의 내란 사태를 획책할까? 그거 불가능해요. 트럼프 임기 시작돼서. 그러면 태극기 부대들을 선동해서 국가를 내전 상황으로 만들까? 그것도 불가능해요. 왜냐면은 진짜 적폐 끝판왕 홍석현은 그걸 바라지 않는다고 조선일보, 중앙일보에서 그걸 지적을 하잖아. 아닥하고 가만히 있어라 윤석열아. 그래서 며칠 천하로 끝날 가능성이 높아 보여. 김건희 도망가는 거 불가능해요. 내가 이런 사태 전부터 얘기했잖아. 윤석열 김건희가 만약에 도망간다고 하더라도 윤석열이 미국 민주당 바이든 유태 권력의 하수인이라는 거 몰라? 윤석열 김건희가 해외로 도망치면 바로 전 세계 씨아이에이랑 또 국제경찰 인터폴이랑 국제형사재판소랑 전 세계에서 동원돼서 바로 hey come on <laughs> 바로 잡혀온다고. 도망가봤자야. 전직 대통령 영부인이 어디 도망갈 수 있겠어. 통통배 타고 도망가도 잡혀.
심우정 검찰총장은 예전에 전땅크 육사십일 기 하나회처럼 검찰 동우회 행사에 참석했다고, 검찰과 관계없다고 했던데. 근데 엠비씨가 우리 편은 아니라는 거 알고 있어야 된다. 문비씨야. 여기도 문재앙 카르텔들이 장악했어. 문재앙이 힘이 있어서 장악했겠니? 문재앙 뒤에 홍석현이 있으니까 장악한 거지. 그런데 심우정 요쪽 편을 안 들잖아. 친윤계라고 하는 심우정, 또 김건희가 배우라는 심우정 편을 안 들잖아, 문비씨가. 그러면 내 예측이 틀린 것이고, 김건희와 친윤 카르텔, 서울대 법대 친윤 카르텔들이 독자적으로 벌였던 내부 쿠데타가 이번 윤석열 석방 사태였다고 의심해 볼 수밖에 없어. 그게 가능성이 더 높지. 왜냐면 문비씨, 홍석현의 하수인 문재인의 엠비씨가 심우정을 깐다? 그러면 홍석현이 원하지 않던 판이었네. 예측도 안 했던 판이었네. 느낌이 오지 않아? 문비씨에서 까잖아. 친윤, 친김건희를. 느낌 왔어? 아, 그래. 그러면 내 예측은 틀렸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홍석현이 이번 윤석열 석방 사태의 배후가 아니라 김건희와 친윤 서울대 법대 카르텔들이 어떻게든 지네들이 살아보려고 독자적으로 벌인 쿠데타였다. 내부 쿠데타였다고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 것이지. 그런 기사들도 퍼지고 있다. 제보자 X가 검찰총장 심우정의 동생이 카카오그룹 소속 변호사래. 또 박근혜 정권, 윤석열 정권의 대통령실에서 근무했던 게 심우정 검찰총장의 동생 심우찬이다. 사법연수원 사십. 그리고 이 사람이 육사 출신이래요. 아, 기억잖아. 스펙이 완벽하구만. 육사 출신의 사법연수원 사십 기 출신의 박근혜 윤석열한테 총애를 받았었던 심우정 검찰총장의 동생. 느낌이 오지 않아? 카카오톡 김범수는 호남 출신이야. 친문 쪽에 줄 서서 문재인 임기 때 꿀 빨았다고. 아, 문재인 윤석열 한패인가 보다. 아니, 김건희랑 카카오톡 의장 김범수랑 한패잖아. 근데 윤석열을 석방시킨 심우정 검찰총장의 친동생이 카카오톡 변호사고, 카카오가 언제 대성장했냐? 문재인 임기 오 년간 재벌이 됐단 말이야. 천하의 삼성도 금산분리법으로 인해서 은행을 소유를 못했는데 이 재벌 카카오한테는 은행을 허락을 해줬지. 카카오뱅크 있잖아 지금. 그래서 문재앙은 카카오 김범수와 완전 한패라고. 근데 카카오가 김범수가 김건희랑도 한패. 윤석열 지킴이 하는 심우정 검찰총장의 친동생이 또 카카오의 사내 변호사고, 아니 다 연결되네. 다 한패구먼. 문재인 윤석열은 한패라니까. 문재인 정권 때 완전 카카오가 대박이 났어. 별의별 거 진짜 카카오 대리다 택시다 별의별 거 많이 키웠잖아. 완전 재벌이 됐지. 그래서 친문 카르텔 중 하나가 카카오 김범수야. 근데 김범수가 김건희랑도 친분도 있고 심우정 검찰총장 쪽과도 커넥션이 있고 윤석열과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면 문재인과 윤석열이 연결된다는 게 뭔가 느낌이 오잖아. 카카오는 그냥 문자 메시지 서비스였는데 완전 재벌이 됐다고. K큐브 홀딩스, 티포 인베스트, K큐브 벤처스, K벤처그룹, 카카오 프렌즈, 록앤롤, 로엔, 또 열여덟 개의 회사가 있어요. 또 만나 씨에이, 세리, 카카오 게임즈, 스타쉽 엔터, 예능, 연예 기획사, 플랜 에이 엔터, 끝도 없어. 카카오 택시, 카카오 대리, 카카오 뭐, 뭐, 끝도 없지.
이재명은 거대 야당의 대표로서 디테일한 것까지 조직이 못하지만 이런 언급을 하잖아. 검찰이 왜 윤석열만 이렇게 관대한가? 한패라서 그런 듯. 이것도 굉장히 센 워딩이야. 당대표 수준에서는. 한패라는 거. 검찰과 윤석열. 여기에서 문재인까지 알고 있지, 이재명은. 검찰의 힘이 너무 세. 그래서 검찰 지금 현직에 있는 친분 두터운 사람들이 많은데 안타깝지만 우리나라가 잘 먹고 잘 사는 게 중요하지. 검찰의 특권이 너무 강력해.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검찰 특권을 가지고 있는 게 한국이야. 기소 독점, 수사권, 수사 종결권, 공소 취소권, 긴급 체포 사후 승인, 체포 구속 피의자 석방 지휘권. 이게 검찰이 가지고 있잖아. 석방 지휘권. 또 경찰 수사 지휘권. 다른 선진국들 그렇게 검사들이 힘이 세지가 않아요. 최근 오 년 동안 검사 기소율이 사건 접수가 만 천팔백오십이 건이나 검사들이 법 위반해서 기소가 됐지만 기소된 건 열네 건밖에 안 되고 영 점 일사 퍼센트밖에 안 돼, 기소율이. 불기소가 만 천백칠십칠 건. 다 이제 퉁쳐주는 거야. 아, 우리 검사끼리. 아, 이러면 안 되지. 이건 아니지. 검사도 법을 위반하면은 처벌을 받아야지. 당연히. 그게 상식 아니야? 검찰 니들 뭔데 특혜를 받아? 니들도 국가의 녹을 막는, 국가의 세금으로 월급 받는 월급쟁이들 아니야? 니들이 뭔데 도대체? 왜 법에서 자유로워? 이거는 상식적으로 법을 위반하면 법 처벌을 받아야 된다는 거를 세우고 싶은 거지, 검찰을 무조건 조지자는 게 아니라고. 너무 상식 외에 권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들이. 판검사 입건 만건 됐는데 정식 재판은 영 건이란다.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